곤드레 말려놨던 거 지금 묵나물로 볶고 있어요. 이거 볶으면 참 맛있어요. 애들도 잘 먹고. 곤드레 쌀 때 많이들 사다가 쌀, 삶아서 이렇게 말려두세요. 그렇다가 이렇게 볶아 먹으면 겨울에 반찬 없을 때는 괜찮아요. 저도 오늘 처음으로 지금 삶아놨던 거, 말려놨던 거 지금 이제 처음 꺼내서 어제 밥 해먹고 남은 걸로 볶고 있는데 의외로 이게 참 고소한 게 맛있어요. 참 보기는, 보기에는 안 이쁜 색이지만 맛은 진짜 끝내주게 좋아요. 다 된 것 같다. 소금이라도 뿌려야지. 곤드레 많이들 드세요. 소화가 잘 돼서 좋아요.